네, 안녕하십니까. 어, 예덕선생전 어, 박지원의 작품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어, 지금 단원이 문학과 인접 분야의 관계를 다루는 단원이죠. 어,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이라고 하는 음, 김춘수 시인의 작품을 통해서 문학과 미술 분야의 관계를 알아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문학과 인문 분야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덕선생전을 쓴 사람은 그 이름도 유명한 박지원이죠. 어, 박지원은 저, 조선 정조 때의 문학, 문장가이자 실학자입니다. 그래서 어, 정조 사 년에 어, 천칠백팔십 년도이죠. 어, 청나라에 다녀온 뒤 쓴 열하일기라고 하는 그 저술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유려한 문장과 진보적 사상으로 어, 유명한 작품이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호실과 같은 작품이 실려있죠. 또 박지원 하면 생각나는 작품 뭐 허생전이라든지 양반전과 같은 또 이런 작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예덕선생전과 같은 한문소설로도 굉장히 유명해요. 또 이 박지원의 작품들이 그 내용도 굉장히 파격적이었지만 형식도 굉장히 파격적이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이제 유의 소설들이 유행을 하니까 정조가 심지어 문체반정이라고 해서 문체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다시 옛날에 있던 고전의 어, 문체를 살려야 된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파격적인 어, 작품을 쓴 사람입니다. 물론 박지원은 정조랑 어, 굉장히 깊은 관계였기 때문에 어, 정조가 박지원을 처벌하진 않았어요. 그 문체반정을 일으키면서. 근데 그와 비슷한 이옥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큰 고초를 겪었, 겪었죠. 그러한 재미난 일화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예덕선생전을 읽어가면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의 줄거리입니다. 선귤자에게 예덕선생이라는 벗이 있었다. 자, 예덕, 어, 선귤자는 어, 예덕선생전에 등장한 학자인데 나, 보면 알겠지만 어, 조선 후기 실학자인 이덕무의 벼로라고 나와있죠. 어, 이, 이제 인접 분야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철학사상입니다. 어, 그래서 어, 당시에 이제 실학사상이라는 것이 어, 당대 모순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어떻게 하면 어, 좀, 조금 더 실질적으로 나, 나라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학문으로, 학문이었고, 특별히 이제, 어, 박지원은 이용후생의 실학을 강조했었고, 어, 여러 실학자들과 함께 교류를 나눈 음, 인물이었죠. 그래서 자기의 친한 친구인, 어, 친한 동무인, 어, 이덕무를 여기 등장을 시킨 겁니다. 그가 바로 종본탑 동편에 살면서 똥을 저어 나르는 역부의 우두머리 엄행수이다. 자, 이 예덕선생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은 똥찌개를 나르는 되게 천한 직업을 가진 엄행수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 예덕이라고 하는 한자를 잘 살펴보면 이 예자는 더러울 예자예요. 똥찌개를 나누는 사람이니까 이제 더러울 예자를 쓰는 거겠죠. 덕자, 덕자가 붙은 게 이제 중요합니다. 덕을 가진 사람이에요. 더러운 덕? 이게 도대체 뭘까요? 어, 어쨌거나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먼저 가질 수 있죠. 그래서 이 선귤자의 제자인 자목은 그의 스승이 사대부와 교유하지 않고 비천한 엄행수와 벗을 하는 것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불만의 뜻을 표, 표시합니다. 어, 이때는 유교적 사상이 특히 성리학, 성리학 사상이 팽배한 어, 이런 시대였는데 어, 성리학이라는 것은 사람의 급을 나누는 또 어, 철학적인 체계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천한 사람과 스승님은 교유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불만의 뜻을 표시한 겁니다. 이에 선귤자는 웃으며 말한다 라고 하는 앞부분의 줄거리가 나와 있죠. 그러면 이제 이 뒷부분 선귤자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부분이 나오겠죠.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엄행수는 똥을 져서 밥을 먹고 있으니 지극히 불결하다 하겠으나 그가 밥벌이 하는 일의 내용을 따져보면 지극히 향기로운 것이다. 그리고 그의 몸가짐은 더럽기 짝이 없지만 의로움을 지키는 자세는 가장 꿋꿋하다. 어, 염행수라고 하는 사람이 똥찌개를 지고 날라서 굉장히 몸에서 냄새도 날 수 있고요. 불결하지만 더럽고 미천한 일을 하지만 그 행위의 자체의 의도라든지 어, 행위의 자체를 봤을 때는 어, 향기로운 삶을 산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사람이 의롭고 어, 몸가짐은 더럽지만 어, 얼마나 이치에 맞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한 뜻을 확대해 나간다면 비록 만종의 녹봉을 받기, 받게 되더라도 지조를 바꾸지 않을 것이다. 자, 만종은 만 가지 종류, 즉 많은 종류를 얘기하는 거죠. 많은 종류의 녹봉, 많은 종류의 뭔가 보상을 받더라도 지조를 바꾸지 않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점에서 보면 깨끗한 가운데 불결한 것이 있고 더러운 가운데 청결한 것이 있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바꿔서 얘기하면 사람의 외면을, 외면만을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예쁘게 생긴 사람이 어, 말은 굉장히 욕설과 비속어로 사용한다면 어, 그게 과연 깨끗한 걸까요? 불결한 걸까요? 비록 겉모습은 허름하고 더러워 보일지 몰라도 그 사람의 행위와 의도가 좋다면 그 사람은 선한 걸까요? 악한 걸까요? 어, 이러한 데 질문을 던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음식에 곤란을 당해서 견디기 어려운 경우에는 매양 나보다 곤궁한 사람들을 생각하는데, 자, 이제 여러 우리 모두 인간이라면 흔히 할 수 있는 생각이죠. 내가 몹시 힘들어요. 그렇지만 나보다 더 힘든 옆 사람을 보면서 위안을 얻는 것이 어, 사람의 속성이죠. 그래서 더 어려운 처지의 사람을 생각하며 자신의 어려움을 견디고자 했었어요. 선귤자는.
그래, 그래, 그래서 엄행수를 생각하면 견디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참으로 마음속에 도둑질할 뜻이 없는 사람이라면 엄행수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자, 이 엄행수라고 하는 사람을 어, 생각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확대해 나간다면 가히 성인의 경지에 이를 것이다. 자, 그러니까 엄행수라고 하는 사람의 처지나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나는 너무나 좋은 처지에 있는 거예요. 어, 엄행수를 생각해 보면 어, 도둑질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어, 고전에 나와 있는 것을 이제 선결자가 얘기를 합니다. 대저 선비가 궁한 생활, 생활이 얼굴에 드러나면 부끄러운 일이고 뜻을 얻어 출세함에 온몸에 표가 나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다. 그러니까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그것이 표가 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누구는? 선비가. 그렇죠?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중용의 덕이라고 합니다. 자, 선비에게 요구되는 중용의 덕. 그것을 엄행수를 생각할 때 우리가 중용의 덕을 지킬 수 있고 엄행수는 그것을 실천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엄행, 그, 다시 말하면 엄행수는 어, 매양 그렇게 어려운 일을 하면서도 표를 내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어려운 처지에도 중용의 덕을 실천하고 있고 그것을 생각할 때 이 사람과 교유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 엄행수를 보고 얼굴을 붉히지 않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래서 나는 엄행수를 선생이라 부르는 것이다. 예덕 선생이죠. 선생, 먼저 난 사람, 나보다 먼저 된 사람, 이런 뜻이죠. 어찌 감히 벗이라 하겠느냐. 자, 이 사람과 어, 대화를 하고 친해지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엄행수에 대해서 감히 이름을 부르지 못하고 예덕 선생이란 칭호를 바친 것이다. 자, 옛날에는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고 자나 호를 이용해서 이름을 부른 거죠. 그래서 엄행수라고 하는 사람에게 이러한 칭호를 바쳤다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핵심 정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갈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문소설이면서 굉장히 짧은 단편소설입니다. 성격은 풍자적, 돌려서 뭔가 비판하고 있죠. 그럼, 그럼 당연히 비판적 성격도 갖고 있고요. 교훈을 주는 교훈적 성격, 그 다음에 선결자를 설득하는 과정을 통해서 설득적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주요 소재는 천황계층의 엄행수라고 하는 사람을 주요 소재로 쓰고 있고요. 주제는 바람직한 교우의 도화, 아, 바람직하게 친구를 사귀는 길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엄행수라고 하는 사람의 무실역행하는 삶, 매우 힘써서 일하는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주제를 다시 얘기해 볼까요? 바람직한 교우의 도와 엄행수의 무실역행하는 삶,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특징은 현실에 대한 비판과 풍자를 통해서 새로운 인간상을 제시합니다. 굉장히 그때 어, 이때가 십팔 세기 이제 조선이니까 성리학이 아직 팽배한 시대에 굉장히 어, 파격적인 내용을 얘기하고 있죠. 새로운 인간상을 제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서민들의 삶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평등 사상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비천한 사람들도 같이 어, 좋게 바라볼 여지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는 거죠. 나아가서 인간 대 인간으로서 평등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철학적 사상을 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실학이라고 하는 사상과 문학의 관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작품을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